아, 두비두바 괜찮다.
두재정입니다.
만들어봐. 빨리. 파이팅 넘치는 거 해봐. 파이팅 넘치는 거.
Let's 찰칵. 안녕하세요, 두재정입니다.
찰칵은 뭐야?
그러니까 뭔가 세상에 각인시키겠다.
약간 감겠다?
아니, 향수니까 칙칙 이런 거 같아. 하나, 둘, 셋. 칙칙.
Let's 찰칵. 안녕하세요, 두재정입니다. 정 많은 친구 정우입니다. Nice to meet you. 아니면 come together.
뭔가 있을 것 같은 인자야.
Come together. Come together. 같이 와라.
Come together.
네?
원하면 우주로 나가겠다는 의미를 담아서 Let's Universe. 안녕하세요. 어쨌든 유닛이니까 유닛.
그럼 Let's go universe 해야 되는 거 아니야?
Let's go Universe. 안녕하세요, 두재정입니다.
빨리 뭐든 하나를 하자.
아, 나는 계속 아이디어를 내고 했는데 fix를 안 해주잖아.
그러니까 좋아.
아, 나.
Let's 두재정.
두재정 하자.
그러니까 두재정을 형이 혼자 다 하지 말고 두까지 하고 재정 이렇게 하자.
Let's do.
재정.
아, 빨리 해야 돼. 그러면 Let's do 재정 이렇게.
그렇게.
셋, Let's do.
재.
정.
아, 느렸어.
오케이, 다시.
Let's do.
재.
정.
느렸어. Let's do.
재.
정.
이 정도.
오케이.
하나, 둘, Let's do.
재.
둘이 겹쳤어.
마지막.
겹치면 안 돼. Let's do.
재.
정.
느렸다고.
오케이.
재.
이거 하고 봐봐. 아니.
재.
정.
이거 하고 바로 안녕하세요 도재정입니다까지 해야 돼. Let's do.
재.
정.
안녕하세요 도재정입니다.
안녕하세요, 도재정입니다.
도재정입니다.